오늘 시편 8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편부터 7편까지의 말씀을 강해하면서 우리는 시편 기자가 말하는, 다윗이 말하는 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주목해 봤습니다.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출발해서 2편, 3편, 4편, 5편 쭉 6편까지 진행이 되는 동안에 이 복이 뭐냐? 바로 이 복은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나를 의탁하는 것이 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봤습니다. 다윗은요, 평생 도망다녔어요. 그런데 도망다닌 이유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었어요. 능력이 있어요. 분명히 싸우면 이겨요. 골리앗도 무너뜨린 사람이 누구랑 못 이기겠어요. 그런데 싸우지 않고 도망을 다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적을 물리쳐 주신다는 확신이 또 있어요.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요, 맞서 싸워 이기는 게 능력이잖아요. 그런데요, 다윗이 말하는 능력은 뭐냐? 내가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지 않고 이겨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시편이 말하는 복이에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피하기를 원하는 나의 마음, 그런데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피합시다. 그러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거기에 대한 답이 8편이에요. 과연 그러면 우리의 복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인데, 그럼 여호와는 어디 계신가? 어디로 가면 여호와를 만날 수 있는가? 그게 이 복에 대한 답인데 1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자, 그러면 1절을 어떤 느낌으로 우리가 읽어야 할까요? 시편은 이제 노래니까 노래해야 되는데 그 앞에 보시면 표제어가 나와 있죠. 원문에는 표제어가 1절이라고 했죠. 표제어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딤에 맞춘 노래. 그랬어요. 다윗의 시라는 게 분명한데 깃딤에 맞췄다. 깃딤이 뭔지 확실히 몰라요. 그런데 이 깃딤에 맞춘 노래가 8편도 있고요. 81편, 84편 이게 다 깃딤에 맞춘 노래인데 내용들이 굉장히 활기차고 즐겁고 기뻐요. 만약 이런 8편이나 81편, 84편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면 흥겨운 노래를 만들어야 맞다. 요즘으로 말하면 정말 정말 기뻐서 막 정말 노래하면서 아주 다들 감격에 빠지는 노래가 맞다. 그러면 깃딤이라는 말이 혹시 아주 기쁘게 부르란 말은 아니겠는가? 아니면 아주 기쁠 때 부르는 악기, 기쁠 때 사용하는 악기는 아니겠는가라고 추측을 할 뿐이에요. 그런데 아마도 기쁘게 부르는 찬양일 것이다. 그렇다면 1절을 기쁘게 불러야 되겠죠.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기쁘게 불러야 된다는 건데요.
여기서 먼저 말하는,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땅입니다. 땅. 여러분, 온 땅에 여호와 우리 주여. 여러분, 이 부르는, 하나님을 부르는 이 호칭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호와 우리 주여. 여러분, 이 호칭이 쓰인 시편이 여기밖에 없어요. 시편에 우리 주여라는 표현은 유일해요. 왜냐하면 다른 시편에서는 나의 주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다윗이 다른 때는 너무너무 지금 막 곤고하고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나의 주님 제발 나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 주여라고 해요. 이 말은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 우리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 온 땅에 여호와의 이름을 두셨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온 땅에 주의 이름이 있다. 이 말은 뭐죠? 가는 곳마다 어디를 가든지 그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실은 이 고백이 정말 다윗에게는 정말 절실한 고백이었고요. 그러면서 다윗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고백이었어요. 왜냐하면 다윗이 이스라엘 땅 안에 도망갈 땅이 없어요. 왜? 이스라엘은 다 누구 땅이에요? 사울왕 땅이에요. 사울왕 땅에서 다윗이 도망갈 곳은 없어요. 어디를 가나 다 사울의 통치권 아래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로 도망갔어요? 블레셋까지 갔어요. 블레셋이 어디예요? 자기가 때려 죽인 골리앗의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조선에서 왕에게 미움받은 신하가 일본으로 도망간 거예요. 마치 이순신 장군이 일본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나 좀 구해달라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안에 도망갈 곳이 없어요. 블레셋 가도 거기서 날 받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때 정말 사면 초과예요. 어디라도 갈 곳이 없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어디라도 평안히 거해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어디를 가도 불안해하지 않고요. 어디를 가도 그 마음이 점점 위축되지 않고요. 만약 이쯤 되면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야, 이제는 나는 끝났다. 나는 갈 데도 없구나. 아마 마음이 굉장히 위축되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우지요. 어디를 가나 주의 이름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주로 어디 있었어요? 주로 광야에 있었죠. 주로 동굴에 있었죠. 주로 숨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살지 않는 곳을 숨어 다니고 피해 다니고 도망 다녔어요. 그러면서도 다윗은 그 마음에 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요? 어디를 가나 그는 주의 이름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아, 여기도 하나님의 이름이 계시네? 저기도 하나님의 이름이 계시네? 비록 사람들 찾지 않는 광야지만 사람들은 모두 정말 무시하는 그런 동굴 속 짐승들과 함께 지내지만 또 때로는 적들의 블레셋의 땅에 가서 적들과 동침을 했지만 그러면서도 다윗은 그 모든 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발견한 거예요. 주의 이름이 여기도 계시는군요. 여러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이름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존재가 바뀌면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기도 하고요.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기도 하고요. 사울이 바울이 되기도 하죠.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존재 양식이 바뀌고 삶의 가치가 바뀐다는 뜻인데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있다. 이 말은 내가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의 존재를 만나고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인 것이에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에게 많은 복이 임하기를 저도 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잖아요, 이미. 그런데 그 복 중에 복은 무엇인가? 여호와께 피하는 복인데 그럼 어디 가서 피하나? 실은 어디를 가도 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주요, 주인이시요, 섭리하시는 분이고 완성하는 분이라는 확신만 있다면 실은 어디를 가도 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요, 어디를 가도 편히 잤어요. 어디를 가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디를 가도 당당했어요. 그 당당함 때문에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왔는데 죽이지 않잖아요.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세요? 사울 죽이면 전쟁이 끝나는데, 이 고생이 끝나는데 죽이지 않아요. 왜요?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이니까. 그 동굴 속 아무도 보지 않아요. 그냥 칼 한번 찌르면 죽어요. 그런데도 그 동굴 속에서도 다윗은 사울을 건드리지 않아요. 왜일까요? 주의 이름이 그곳에 또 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가 싸울 때에도 뭘로 싸웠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간다. 그리고 나가 싸우잖아요. 엘라 골짜기 아무도 함께할 수 없는 1대1의 전투 상황에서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기도 여호와의 이름이 계시다라고 선언하고 나가 싸워요. 그리고 이겨요. 여러분, 이것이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이고 의지해야 될 것이고 소망해야 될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면 여호와 이름이 있는데 집에 가면 없다?
구역 모임 가면 있는데 직장에 가면 없다? 그러면 우리는 고달픈 삶이 되는 거예요. 모든 일만 생기면 교회로 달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살아가는 집에도, 내가 다니는 병원에도, 내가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삶의 현장 속에도 어디에나 여호와의 이름이 있어요. 주의 이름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세요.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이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것은 내가 항상 교회 안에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어디를 가든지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자, 가는 땅마다 주의 이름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저 하늘, 어떤 사람들은 말하죠. 야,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이 말이 뭐예요? 하늘은 다 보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하늘은 우리보다 높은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하늘, 하늘이 무너진다 할 정도로 하늘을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숭배하고 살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의 기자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는 거예요. 하늘의 모든 힘과 위력을 덮어버렸다. 누가? 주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를 가면 있다는 거예요? 하늘 아래 어디나 다 있더라는 거예요. 하늘 아래 어디나 전부 다 가도 가도 만날 수 있는 것은 뭐냐? 주의 영광이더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침내 모든 고난이 끝나고 다시 한번 회복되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역시 나는 운이 좋아. 아, 역시 나는 행운아야. 아, 나는 역시 실력이 좋아. 나는 역시 굉장한 사람이야. 아니요. 그는 고백했어요. 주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온 하늘을 덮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 외에 다른 힘과 능력을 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전체를 도망다녀서 피해 다녔지만, 때로는 블레셋까지 가서 피했지만 결국 어디에 피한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로 피한 거예요. 왜? 어디를 가도 주의 이름이 있고 어디를 가도 주의 영광이 그 하늘을 덮었기 때문에 다윗은 어디를 가도 하나님의 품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 제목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갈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를 가도 그곳에 여호와의 이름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곳에 가 계셔서 주님 저를 맞이하여 주시고, 주님 저를 도와주시고, 주여 나의 막힌 것들을 형통케 하시고, 주님 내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 풀어주시고, 하나님 내 앞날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주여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요, 이런 기도를 하려고 보니까 우리 마음이 어때요? 아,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한 게 없어요. 난 너무 믿음도 없는 것 같고요. 나는 교회 봉사도 제대로 한 게 없고요. 아, 나는 정말 말씀도 잘 모르고요. 성경 읽자 그러면 졸리고요. 기도하자 그러면 할 말이 없고요. 아, 하나님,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 도와주시나요? 그런 분들을 위한 말씀이 2절입니다. 2절 같이 읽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자, 지금 다윗이 여호와께 피했어요. 어디를 가도 주의 이름을 만나고 어디를 가도 주의 영광 가운데 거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어떠하게 살았느냐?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 나는 실은요, 어린아이와 같고요, 젖먹이와 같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린아이 젖먹이란 말을 실은 같은 말인데 어원이 같아요. 뭐냐? 어머니의 젖을 빤다는 얘기예요. 어머니의 젖을 빠는 젖먹이가 여러분 말을 잘해요, 못해요? 우리나라 젖먹이들은 아예 말을 못하죠. 예, 옹알이 수준밖에 못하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젖먹이들은요, 젖을 오래 먹여요. 4살, 5살까지 먹여요. 그러니까 젖먹이가 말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어떤 말일까요? 여러분, 4살, 5살짜리가 말을 해요. 어떤 말을 하나요? 본인이 막 생각을 해서 연구를 해서 막 서론, 본론, 결론으로 발표를 하나요? 아니면 들은 대로 말하나요? 4살, 5살짜리는요, 들은 대로 말해요. 들은 거는 잘 떠들어요. 그런데 지가 생각해서 말할 수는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어린아이처럼 젖먹이처럼 지금 굉장히 별것 아닌 존재인데, 어리고 연약한 존재인데 내가 입을 열어 주님의 권능을 노래해요. 왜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만났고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 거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들은 대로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막 연구를 해서 하나님을 막 창조적으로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들은 대로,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신 대로 노래하는 거예요. 그게 젖먹이의 노래예요. 그게 어린아이의 노래예요. 이게 힘 있는 자들의 노래가 아니고 권위 있는 자의 노래가 아니고 대단한 발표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힘없는 자의 노래를 하나님 어떻게 사용하신다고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신다. 자, 원수들, 맞서 싸우는 자들, 보복자들, 그 마음속에 미움과 원망과 분노를 가지고 있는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잠잠케 한다. 잠잠케 한다는 말, 샤바트라고 하는 말이 안식한다는 말이, 안식이란 말이 여기 나왔어요. 샤바트, 안식한다. 즉 세상의 모든 원수와 분노자들, 보복하려는 자들을 아이고 쉬어, 쉬어, 괜찮아, 쉬어 라고 안식시켜버리는 것이 뭐냐? 바로 젖먹이들의 고백이고 어린아이들의 노래라는 거예요.
주의 대적들을 잠잠케 하는 이 목소리가 누구다? 어린아이와 젖먹이. 그러면 얘네가 뭔데요? 아무것도 아닌데? 비록 어린아이와 같은 나, 젖먹이 같은 나, 내세울 것 없는 나라도 내가 어디를 가도 여호와의 이름을 만나고 주의 영광 가운데 거하면 그때부터 나는, 그 하나님께 피한 나는 비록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작은 어린아이 같지만 나의 노래가 원수들의 길을 꺾고 원수들의 그 분노와 원망을 잠잠케 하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즉 이 세상에 하나님에 맞서서 대적하려는 자들, 높아지려는 자들, 그런 자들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나의 작은 노래로 그들을 이긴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 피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늘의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셨어요. 여러분, 시편은 예수님을 사랑하셨다고 그랬죠? 예수님 사랑했다. 이 말은 다윗은 시편의 1차 기자지만 예수님은 시편의 가장 탁월한 해석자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2절을 예수님이 언제 인용하셨는가? 마태복음 21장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1장 15절 16절. 마태복음 21장 15절. 이때는 뭐냐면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신 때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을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 자들을 막 혼내시면서 들어 엎으신 바로 그 다음이에요. 21장 마태복음 21장 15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를 질러 여호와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막 환호하는 거예요. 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어린아이들이 막 예수님을 막 높여요. 예수님이 대단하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막 다 때려 부시고 막 다 이기니까 애들이 주님을 막 노래했어요. 그때 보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막 비난하면서 아니 저런 못된 놈들 그러면서 막 얘기했어요. 그때 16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자, 여기 나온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이 바로 시편 8편 2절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그 당시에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 가장 율법을 잘 알고 종교적으로 지금 투철하다고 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나와서 따질 때 예수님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존경한다는 그 다윗의 시편도 안 읽어봤냐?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그 노래, 그 말을 온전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즉 그러니까 어떤 말이에요? 저 아이들의 노래는 합당하다.
도리어 너희는 잠잠해야 된다. 저 아이들이 노래할 때 너희는 잠잠해라. 왜? 너희보다 저 아이들의 말이 옳다. 즉 너희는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오신 아들을 대적하고 저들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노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기죽을 때가 많아요. 세상에는 우리보다 더 많이 배운 사람들 많고요. 더 돈 많은 사람 많고요. 더 힘 있고요. 지위 있고요. 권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죽을 거 하나도 없어요. 왜? 그들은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고요. 저희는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영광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 편이냐 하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작은 노랫소리로 그들을 길을 꺾으시고 그들을 샤바트 하신다. 그들을 풀어버리시고 안식하게 하신다 라고 노래하는 거예요. 오늘 3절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자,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셨어요. 이 말은 수를 놓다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수를 놓으시듯 하나하나 주의 하늘을 만드셨어요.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베풀어 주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말이에요. 즉 하나님 만들어 놓고 그냥 알아서 해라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돌보시는 달과 별들, 하늘과 별들을 보니, 즉 밤하늘이겠죠? 여긴 태양이 안 나오니까 밤하늘, 다윗이 목동일 때 밤에 하늘을 보면서 야, 참 하나님 멋진 분이야 라고 노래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자연을 노래하던, 이 땅과 하늘을 노래하던 다윗이 문득 순간 울컥합니다. 4절 때문입니다. 아, 하나님이 이걸 왜 지으셨지? 이렇게 좋은 하늘과 땅, 이러한 멋진 거 왜 지으셨지 생각하다 보니까 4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저를 위해 지으신 거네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처음에는 온 땅이 대단하다, 온 하늘 대단하다, 와 우아하다가 보니까 아, 그렇구나 깨달은 거죠. 이 모든 달과 별들과 이 하늘과 땅이 다 하나님이 사람이 무엇이기에, 하나님 내가 뭐길래, 나 어린아이고 난 젖먹인데 아무것도 아닌 나를 위해서 이 모든 걸 만들어 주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사람과 인자는 같은 말인데요. 이 사람이란 말이 중요한데 뭐냐면 에노스예요. 에노스. 에노스란 누구냐? 죽어야 되는 인간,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에요. 에노스. 보통 우리가 성경에서 사람이라고 할 때 아담이나 이쉬를 쓰거든요. 근데 에노스를 쓸 때는 뭐냐? 확실하게 연약한 인간, 부족한 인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에노스예요. 그 에노스를 하나님이 얼마나 생각하셨는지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타락하고 죄가 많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나, 에로스인 나에게 하나님은 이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생각하시며 돌보시나이까 같은 말인데요. 돌보신다라고 하는 파카드라고 하는 말, 이 파카드라는 말 속에 세 가지 뜻이 들어있어요. 근데 세 가지 뜻이 다 너무너무 좋아요. 그 중에 뭘로 해석해도 좋은데 여기서 본문에 돌보시나이까, 돌보신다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그 앞에 생각하시나이까, 생각한다는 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이 파카드 안에는 기억한다는 뜻이 있어요. 기억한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신다. 나를 기억하셔서 지금 이 모든 은혜를 주셨다. 그런데 더 좋은 뜻이 있어요. 파카드에는 방문한다는 뜻이 있어요. 찾아간다는 거예요. 찾아간다. 즉 하나님, 내가 무엇이기에 저를 찾아오십니까? 제가 무엇이길래 저를 기억하십니까? 제가 무엇이라고 저를 돌봐주십니까? 밤하늘을 바라보는 목동 다윗은 야간 근무자 아닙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88만 원 세대 야간 편의점 알바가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군요. 놀랍군요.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면서 아무 힘도 없는 젖먹이나 어린아이처럼 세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자가 주님으로 인하여 노래하는 노래가, 감사의 노래가 바로 시편 8편입니다. 그래서요, 이 노래는 우리 모두의 노래입니다. 오늘날 힘들게 막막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하루 버텨가는 우리 젖먹이만도 못하고 어린아이만도 못한 우리의 노래가 바로 시편 8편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길래 죽어야 되는 인생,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뭐길래 하나님 저를 찾아오십니까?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십니까? 제가 뭐라고 저를 돌보아 주십니까? 저를 생각하셔서 이 모든 땅과 하늘을 베푸시고 달과 별들을 베푸시는 주님을 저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간절한 노래가 시편 8편인 것입니다. 이 노래 가운데 오늘 우리의 삶의 노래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다짐이 있고 결단이 있고 우리 삶의 선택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데로 피하지 마세요. 돈으로 피하지 마시고요. 명예로 피하지 마시고요. 건강으로 피하지 마세요. 도리어 그게 없을 때 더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는 어리석은 우리에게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늘만 봐도 보이고 땅만 봐도 보이는데 왜 하나님 보지 못하냐고 묻습니다.
왜 고민에 휩싸여서, 왜 너희들의 사정에 빠져서 그 하나님 보지 못하느냐? 우리에게 지금 모든 땅과 모든 하늘에서 다가오시고 찾아오시고 생각하시고 돌봐주시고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찾아와 주옵소서. 하나님 기억해 주옵소서. 하나님 돌봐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주의 영광이 높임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간데 우리를 생각하시고 인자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돌보시나이까? 온 땅이 여호와의 이름을 나타내고 온 하늘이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님, 온 하늘을 덮고도 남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도 보이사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가락으로 베푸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이 달과 별들 가운데 저희들 하나님의 이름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께로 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 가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기억하시고 찾아오셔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